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 추구 12번째 시간입니다. 자연환경을 멋지게 시구절로 표현한 구절이 한가득입니다. 오늘도 함께 감상하시죠. 오늘 배우실 19절은요. 풍래, 수면빈, <laughs> 찡그릴빈 좀 어렵습니다. 우제, 비개일 제자입니다. 운시산이다. 두 구절이 바람, 비 이야기 나옵니다. 풍래, 수면빈, 우제, 운시산입니다. 석준, 장사권이다. 걸터 앉을 준자입니다. 봉첨, 문장필이다. <laughs> 자연을 어찌 이렇게 구분을 이렇게 비유를 했는지. 풍래, 수면빈, 우제운시산, 석준, 장사권, 봉첨, 문장필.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풍래 수면빈입니다. 풍, 바람풍 올래. 바람이 오면, 바람이 불면, 수면빈, 그 물 수면이 찡그린 것 같다를 시적으로 찰랑댄다. 그죠? 바람 불면 찰랑찰랑 거리죠. 바람이 불면 수면은 찰랑대고요. 우제, 운시산입니다. 비개일제. 비가 그치면 운시산이다. 당연하죠. 구름은 비로소 없어져 버린다. 비가 온다는 건 구름이 있었다는 거고, 비가 왔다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비가 그치니 구름이 흩어졌다. 정말 바람이 불었더니 수면이 움직이고 비가 갰더니 구름이 없어졌습니다. 또 하나 보죠. 석준 장사권입니다. 돌이 걸터 앉아 있는 그 모습이 <laughs> 장사권이다. 꼭 씩씩한 장사 주먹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돌이 언덕 위에 있는 모양이 장사 주먹 같다. 걸터 앉을 줄 좀 어렵죠. 네. 봉첨 문장필이다. 봉우리가 뾰족한 것은 문장을 쓸 때 그 붓 뾰족한 것처럼 비슷하다. 뾰족하니 글 쓸 때 붓과 같다. 우리 붓글씨 쓸 때 먹물에 붓 이렇게 적시면 뾰족해지는 게 꼭 산봉우리 뾰족한 것 같다라고 표현을 했네요. 봉첨이 문장필 같구나 했어요. 모아봅니다. 풍래 수면빈. 바람이 부니까 수면이 찰랑댄다. 찰랑댄다. 비가 개니까 구름이 흩어졌다. 바람이 비가 짝꿍이죠. 아래도 볼까요? 석준장사권, 봉첨문장필, 돌이 산봉우리가, 돌이 산봉우리가, 뾰족하기가 뭉뚱하기가, 장사 주먹 같고 문장 붓 같고 정말 대꾸가 잘 됐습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고봉 탱천립이다. 고봉 탱천립. 탱자 버틸 탱자입니다. 좀 어렵네요. 장강 할지거다. 두 개가 이렇게 대꾸를 이룹니다. 야광 천저수다.
청천, 아니 강청이네요. 강청, 월근인이다. 두 가지를 같이 보십니다. 고봉, 탱천리, 장강, 할지거 해석 보겠습니다. 또 야광, 천저수, 강천, 월근인. 정말 자연을 이렇게 읊었는데요. 고봉, 탱천립이다. 높은 산봉우리는 하늘을 버티면서 서 있는 것 같다. 높은 산봉우리는 하늘을 딱 받치고 있는 기둥처럼 버티고 있는, 세워져 있는 것 같다. <laughs> 정말 높은 산봉우리는 하늘을 기둥으로 딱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것 같다. 기둥이라는 뜻이죠. 정말 멋집니다. 장강 할지거렵니다. 긴 강들은 또 어떻게 봤냐? 긴 강은 땅을 딱 갈라서 가는 것 같다. 긴 강은 땅이 있었는데 슉 갈라버린 것 같다. 야, 긴 강은 땅을 베고 가는 것 같다. 자, 하늘, 그 산봉우리는 하늘을 딱 떠버티는 기둥이고요. 강은 땅을 갈라버렸습니다. 또 하나 볼까요? 야광 천저수입니다. 넓고 넓은 들판에 하늘을 딱 보니까 하늘이 꼭 나무 아래에 있는 것 같아요. 자, 넓은 들판에 나무가 하나 딱 있는데 하늘을 딱 봤는데 이 하늘이 나무 밑에 있어요. 그냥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아래 존재하는 하늘같이 보이는 그런 당신의 이렇게 눈에 보이는 넓은 들판에서 나무 옆에 있는 하늘을 보는 감정을 좀 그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넓은 들판에서 하늘을 보면 나무 아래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강청. 물이 맑고 푸르니까, 푸르니까 월, 달월, 가까울 건 사람인. 이 달이 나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보세요. 달은 하늘에 있는데 맑은 강에 달이 비치니까 꼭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laughs> 정말 대단한 표현이죠. 모아서 한번 볼게요. 먼저 두 구절이 짝꿍이니까 보시면 높은 봉우리는 하늘을 버팀목 딱 기둥 삼아서 서 있는 것 같아. 긴 강들은 땅을 갈라서 가는 것 같아. 이렇게 봤습니다. 자, 넓은 들판에서 하늘은 나무 밑에 있는 것 같다. 맑은 강물에 있는 달은 사람 옆에 가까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자연을 보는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하늘과 달의 모양을 또 이렇게 멋지게 <laughs> 표현을 한 19절을 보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